네, 이 시각 인터넷과 에스엔에스에서 가장 뜨거운 이슈들을 모아 전해드리는 키워드 핫이슈 시간입니다. 먼저 첫 번째 키워드 함께 보시죠. 래미안 원베일리 갈등 점입 가경입니다. 자, 서울 강남권 대형 재건축 단지인 서초구 래미안 원베일리 조합과 시공사인 삼성물산 간의 갈등이 격화되고 있습니다. 삼성물산은 작년 팔월부터 천오백억 원가량의 공사비 증액을 요구해왔는데요. 조합 내부 갈등으로 반년 가까이 협상이 지지부진하자 조합은 사업비 용도로 쓰는 통장 출금을 차단하는 초강수를 뒀습니다. 업계에서는 오는 팔월 준공 때까지 공사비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조합원들의 입주가 늦춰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다음 키워드입니다. 한화생명 교부상 꼼수 안 통해. 한화생명이 올해 첫 전략상품으로 내놓은 재해보험의 자부상 특약에 대한 모럴 해저드 우려가 제기되면서 금감원이 한도 관리에 나섰습니다. 십이일 보험업계에 따르면 한화생명의 넘버원 재해보험 특약인 교통사고 부상지원, 교부상은 기존 운전자 보험 상품의 자동차 사고 부상치료비 자부상과 사실상 같은 상품으로 분류됐습니다. 금감원 관계자는 운전자 보험 시장 경쟁이 심화되면서 비슷한 다른 상품에 비슷한 상품에 다른 이름을 붙여 나오는 경우가 있는 것으로 보인다며 이에 대해 업계 논의가 있었고 현재 금감원과 보험사들은 자부상과 교부상이 사실상 같은 상품이라는 것에 공감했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키워드입니다. 엘지 유플러스 이메일도 유출. 십팔만 명에 달하는 고객 정보가 유출된 엘지 유플러스 측이 당초 공지했던 항목보다 더 많은 정보가 유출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기존의 엘지 유플러스는 홈페이지 공지사항에 개인별로 차이가 있으나 성명, 생년월일, 전화번호 등이 유출됐다고 밝혔는데요. 하지만 엘지 유플러스가 피해 고객에게 보낸 안내문을 보면 우편번호와 주소, 이메일, 유심번호 등도 유출 항목에 포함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유출 정보 범위 축소 논란에 대해 엘지 유플러스 측은 고객 개개인별로 유출 정보가 다르기 때문에 공지사항에 모두 나열하지 않은 것이고 주요 항목만 써놨다고 해명했습니다. 한편 개인정보보호위원회는 어제에 이어 오늘도 현장 조사를 실시했습니다. 네, 이번 키워드는 우리금융회장 징계 근거 법률적 약점 논란입니다. 금융당국으로부터 사실상 사퇴 압박을 받고 있는 손태승 우리금융지주 회장이 정부의 라임펀드 불완전 판매 제재를 피할 수 있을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금융위 제재 결정 과정에 법률적 약점이 있다는 의견이 제기되면서인데요. 손태승 회장은 이미 파생결합펀드 사태에 대한 금융감독원 중징계에 맞선 소송에서 승리를 거둔 바 있습니다.
제재가, 제재가 정당하지 않다면 손 회장은 연임에 도전할 명분을 가질 수 있게 되는데요. 이 제재에 대한 행정소송은 통보일로부터 구십 일 이내에 이루어져야 하며 손 회장의 우리은행의 소송 제기 시한은 이월 구일까지입니다. 손 회장은 오는 십팔 일께 향후 거취에 대한 입장을 표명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이번 키워드는 쿠캣 갑질 논란입니다. 쥐의 지에스 리테일 자회사 쿠캣이 갑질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십삼 일 관련 업계에 따르면 쿠캣은 지난해 구월 사 개월 넘게 진행했던 제이비즈와의 프로젝트 진행 계약을 일방적으로 중단했는데요. 이 과정을 주도한 인물은 지에스 리테일이 쿠캣을 인수하면서 새로 임명한 임원급 담당자라는 것이 제이비즈의 주장입니다. 쿠캣 관계자는 칠천만 원이나 되는 물품 선구매 프로젝트를 계약서나 어떤 증빙 없이 추진하는 것은 불가능하며 지에스 리테일에서 새로운 경영진이 오면서 프로젝트가 중단됐다는 것은 사실과 다르다며 반박했습니다. 네, 다음 키워드입니다. 하나은행 헤리티지 펀드 원금 반환 결정. 하나은행이 독일 헤리티지 펀드에 투자한 투자자들에게 투자원금 전액을 반환한다고 십이일 밝혔습니다. 다만 하나은행도 신한투자증권과 엔에이치투자증권처럼 금감원 금융분쟁조정위원회 조정안이 제시했던 이 착오에 의한 계약 취소는 받아들이지 않고 자율조정을 통해 원금을 돌려, 돌려줍니다. 하나은행은 법률 검토 등 다방면으로 심사숙고한 결과 투자 원금 전액을 지급하라는 조정결정 주문의 취지는 받아들이되 결정 이유에 대해서는 법리적 이견이 있어 그대로 수용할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하나은행의 헤리티지 펀드 투자자는 칠십삼 좌 총 이백삼십삼억 삼천만 원 규모입니다. 네, 이번 키워드는 현대차그룹 로봇사업 활성화입니다. 현대차그룹이 미래 먹거리 중 하나로 꼽고 있는 로봇 사업을 본격적으로 확대하는 모양새입니다. 이미 입는 웨어러블 로봇을 현대차와 기아의 생산 현장에 도입한 현대차그룹은 시장 확대를 위한 새 브랜드 엑스블을 최근 등록했습니다. 업계는 현대차그룹이 지금까지 선보인 산업용 또는 의료용 입는 로봇의 이름이 백스, 잭스, 맥스 등이었다는 점에서 새로 선보인 엑스블은 이들을 한데 묶은 통합 브랜드 개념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다음 키워드는 우리은행 메타버스 시범 서비스 시행입니다. 우리은행은 십삼 일 메타버스 전문 스타트업 기업인 그리드와 함께 쓰리디 기반 메타버스 시범 서비스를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메타버스 기술 표준화 및 관련 법률 규제 정비에 선제적으로 대응해 우리, 우리금융그룹 차원의 디지털 신혁신 전략을 추진하고자 한 건데요. 이번 시범 서비스를 통해 그리드의 메타버스 플랫폼인 모임에서 소상공인 고객을 위한 소상공인 종합지원센터와 우리은행 직원들을 위한 디지털 연수원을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 키워드입니다. 돈 벌려고 책 썼다. 영국 해리 왕자의 자서전 스페어가 발매 하루 만에 백사십만 부 이상 판매됐을 정도로 인기를 끌고 있지만 이 해리 왕자에 대한 영국인들의 호감도는 책 출간 이후 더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론조사업체 유고브가 영국 성인 약 천칠백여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해리 왕자에 대한 호감도는 이십사 퍼센트로 앞서 시행됐던 조사보다 이 퍼센트포인트 하락한 것으로 집계됐고요. 해리 왕자가 책을 쓴 동기가 돈이라는 의견도 사십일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데일리메일이 독자 이십만 명을 상대로 실시한 온라인 여론조사에서는 구십오 퍼센트가 왕자 부부가 왕실의 서식스 공작 작위를 반납해야 한다는 응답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네, 이번 키워드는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 절반값입니다. 케이티도 삼성전자의 갤럭시 에스 이십이에 대한 공시지원금을 최대 육십오만 원까지 늘렸습니다. 십삼 일 업계에 따르면 케이티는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 이백육십오 기가와 이백오십육 기가와 오백십이 기가 모델에 대해 요금제별로 공시지원금을 삼만 원에서 십오만 원씩 올렸습니다. 이로써 공시지원금은 삼십삼만 원에서 육십오만 원으로 조정됐습니다. 앞서 에스케이텔레콤과 엘지 유플러스는 갤럭시 에스 이십이 울트라 이백오십육 기가와 오백십이 기가 모델에 대해 요금제별로 각각 공시지원금을 올렸는데요. 이 공시지원금 인상은 삼성전자의 스마트폰 신제품 갤럭시 이십삼가 다음 달 공개되기 전에 재고를 정리하기 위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다음 키워드입니다. 이조 원대 가상화폐 사기, 징역 이십오 년. 네, 이조 원대 사기 행각을 벌인 혐의로 기소된 암호화폐 거래소 브이글로벌 대표에게 중형이 선고됐습니다. 중형이 확대됐습니다. 대법원 삼 부는 암호화폐 거래소 브이글로벌을 운영하면서 암호화폐 브이캐시를 발행해 사기를 벌인 A씨에게 징역 이십오 년을 선고한 원심을 확정했다고 십삼 일 밝혔습니다. A씨는 과거 암호화폐 회사에서 근무한 동료들과 함께 암호화폐 브이캐시를 만들어 다단계 방식으로 투자자를 모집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대법원은 원심 판단을 유지하며 원심의 판단에 필요한 심리를 다하지 않은 채 논리와 경험칙을 벗어나거나 법리를 오해한 잘못이 없다고 전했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키워드 살펴보겠습니다. 청담동 빌라 시세 백오십억. 배우 송중기 씨가 올해 완공되는 청담동의 최고급 빌라를 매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시세가 무려 백오십억 원에 달하는 이 빌라는 가수 아이유도 매입했다고 알려진 곳입니다. 십이일 케이비에스 연중플러스에 따르면 송중기 씨는 무려 총 오백억 원 정도의 부동산 재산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송중기 씨는 미국 하와이에 있는 와이키키 해변 근처의 콘도를 이십칠억 원에 매입했으며 지난 이천십육 년에는 서울 용산구 이태원 단독주택을 백억 원에 매입, 매입한 이후 최근 재건축해 현 시세는 이백억 원에 달합니다. 송중기 씨가 현재 살고 있는 서울 용산구 한남동 아파트 시세는 구십오억 원입니다. 지금까지 키워드 핫이슈였습니다.